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스터 송충입니다. 제가 방송을 하다가 방송이 갑자기 끊겨가지고 죄송합니다. 방송이 끊겨가지고 그냥 하던 거 할게요. 자연재해 서바이벌이라는 맵인데요. 자연재해가 쳐가지고, 아, 네, 애벌레님 안녕하세요. 자연재해가 쳐가지고 지금 외우가 치고 있어요. 아우 진짜 소리 좀 끌게요. 껐습니다. 이 맵이 말입니다. 이 9시가 됐는데도 지금 사람들이 넘쳐납니다. 그런 유명한 맵입니다. 저도 살았네요. 자, 이 살면 이런 배지 같은 걸 주고요.
감사하네요.
살면 아무것도 안 줘요. 배지 말고요. 벌써 친구 한 명 사귀었고요. 한 명은 제 애벌레님이고요. 자, 아, 너구나. 안녕. 분노의 주유소. 오? 자, 이 자연재해 서바이벌 맵이 계속 바뀌거든요. 제가 녹화하다가 갑자기 중단됐어요. 녹화가. 그래가지고
무조건.
무조건 위에 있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.
맞아요.
쓰나미가 닥칠 때는 위에 있으면 안 좋아요.
오, 차도 끌고 가네, 쟤. 차 솜씨가 있나봐.
어? 나 왜 죽냐?
떨어지면 아파요.
아파요? 와, 이거 진짜 너무한데? 떨어지면 아파요. 아파요가 아니라 죽는데요? 몸이 공중 분해되는데요, 애벌레님?
저는 떨어졌는데 안 죽었어요.
너무하다. 마지막을 장식하기 좋. 우이! 근데 바로 떨어지면 죽어요.
난
야외로 대피하시고 높은 건물은 멀리하세요. 죽었네.
야,
<laughs>
야, 저거 뭐야?
뭐가요?
그 도시 봐봐요.
저게 도시가. 저게 도시냐?
주유소, 주유소.
분노의 주유소. <laughs> 저게 뭐죠? 애벌레님? 참고로 애벌레님 지금 녹화 안 하고 있습니다. 저만 하고 있어요. 여기는 아이템을 살 그런 거는 없나봐요. 저 이상한 기계 같은 거 있는데 어디 있더라? 여기 이거 이상한 기계 같은 거 있는데 이거 아무것도 없어요. Power up 해도 아, 로벅스가 필요하구나. 저 로벅스 0입니다.
로벅스는 돈이죠. 그렇죠?
네. 저 지금까지 현질을 한 번도 안 했어요.
그래서 이거
Click now. Num num num.
한 다음에
Just press it.
한 다음에 아, 한 번도 안.
저는 한번 놈을 들이갖다 대는 봤는데 그렇게 됐어요. <sighs> 드디어 끝났네요.
우와! 생존자.
생존자 이렇게 됐구요. 아니, 채팅창 폭파되겠다. 왜 이래? 여긴 어디 나는 누구 깡 그거. 채팅창 폭파하길 원하는 건가? 이 지구인들은. 지구인? 오, 트레일러 파크.
저기가 가장 높겠다.
저는 이제부터 채팅 안 볼게요.
저기가 제일 높겠다. 높은 데로 갑시다.
그럼 알겠습니다. 쟤는 왜 날아다닙니까? 풍선 들고 있네요.
뭐야?
비 내릴 건가 봐. 아, 에? 아프잖아, 바보야.
잠깐만. 이?
비, 비, 비?
뭐라?
산성, 아, 알겠다! 산성비!
떨어져. 떨어져.
산성비인가? 내 말이 맞나? 아야, 아파. 일단 난 여기. 산성비 맞네! 사람들은 떨어지고 있어. 복수 효과. 여기서 HP를 채우고 오! 난 죽었다. 여기서 최대한 버텨야지. 그치? 뭐야, 맞았니? 산성!
저 위에 있어요.
응.
우와. 그것도 모르시죠?
뭘요?
저기 위에 그 바퀴 있는 애가 이 위로 가는 거예요.
응. 예? 와, 정말 신기한 광경이군요. 머리 위에 올라가서 봐야겠어요. <laughs> 아우, 진짜. 산성비 땡땡 박치는 저 뭐죠? 어쨌든. 산성비가 내리네요. 얘들 어떡하죠? <laughs> 아니, 쟤들은 계속 맞고만 있네. 진짜 실제로 산성비 내리면 저는 맞아요. 대머리 되긴 한데 마지막 걸 아니야.
인증자 내가
자, 여기 제 닉네임인데요. 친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닉네임 따라서 친구 추가 눌러주세요.
맞아요?
네.
닉네임 조심.
여기 있어요. 여기. 이거. 닉네임이 길죠? 녹화 시간 별로 안 남았어요. 6분 남았어. 얘 밀자. 얘 밀자. 얘 밀자. 오호! 밀자, 밀자. 공포의 감옥. 또, 죽었다? <laughs> 허우준. 아니, 허우준이래. 브롤스타즈 닉네임이 허우준이고.
어, 뭐야?
<laughs> 허우준.
갑자기 죽었어.
허우준, 너 떨어졌잖아.
허우준이 누구야?
허우준님. 아, 맞아. 그거 브롤스타즈 닉네임이고. 미스통, 애벌레님 죽었잖아요.
오, 산성비. 오, 여기까지 왔다.
또 산성비래요?
산성비. 산성비 여기까지 왔어요.
진짜요?
개꿀이
흐흠.
스킨 다.
아! 철조망에 걸렸당. 아프당, 정말이다.
아니, 어디에?
빨리 들어가야 해.
홍수네.
고지대로 올라가래요. 어떡해요? 저 지금 땅인데? 아, 내려오길 안 낸다 봐. 내려오면 안 됐었는데. 저거 망했다. 계단이 있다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난 살 거야. 난 살 거야. 무조건 살 거야. 무조건 살 거야. 너 왜 거기 있어? 살 거야, 살 거야. 무조건 살 거야. 나만 살아도 충분해. 뭐. <gasps> 저 홍수 말이에요? 주물럭? 자, 홍수가 계속되고 있고요. 물 얼마나, 강수량? 응? 그냥 올라오네. 오, 살았다. 오우, 살았네요. 겨우 살았습니다. 자, 겨우 살았습니다. 오. 저거 무섭다. 실제로 이런 일 일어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거예요? 도망치겠죠, 뭐. 죄송해요. 자, 여러분, 또 공포의 감옥입니다. 이번엔 애벌레님도 참가했고요. 고지대로 올라갑니다. 정확히 고지대는 아니지만
난
어? 어? 이런 데가 있었나? 이런 데가, 아니, 아니, 아, 여기가 제일 좋은 장소인가? 얘들아, 너희도 거기 갇혀있나요?
전 나왔어요.
어떻게 나왔어요?
그냥 문 뚫고 나오면 돼요.
네? 아, 여기로요?
거기 말고요, 그 옆에요.
여기로?
어, 불!
아, 불이야! 얼른 대피하세요.
아, 잠깐만. 불은 땅에서부터 시작해요.
아, 막 그렇구나.
감옥에 갇혀있어요. 네.
어?
그러지 마요.
아, 불이 아래서부터 시작하는 게 맞구나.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요, 송충이, 아니, 애벌레님? 송충이 내 이름이고. 애벌레님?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? 애벌레님, 제 계산이 확실하다면 제 화면을 보시죠. 아니, 이거 어떻게 된 거니까, 이거? 마인크래프트입니까? 마인크래프트 영상 올릴 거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. 어쨌든, 이게 뭐죠?
아, 우리 망했어, 얘들아.
망했네요. 자, 그럼 신나게 구경해주시고, 바다로 떨어져버리고, 죽어버리고. 자, 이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죠. 자, 이 신기한 광경을 잘 지켜본 다음에,
오케이.
이 신기한 광경을 자꾸 지켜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이 판만 하고 할게요. 얘는 왜 여기서 죽냐? 야, 얘 재수 옷 입어. 아!
저 살았습니다. 자, 이 사랑하고,
너 떨어져. 너 떨어져라. 당장. 너 떨어져. 당장 떨어져. 당장 떨어져. 정류 공장.
뭔가 높은 거 보니까.
어우.
나 아직도 죄수 옷 입었어.
우. 좋아. 애벌레님 아직도 재수 옷 입으셨네. <laughs> 귀엽다.
죄수 옷.
산성비다! 농장으로 갑시다, 여러분. 너 HP 좀 채워라, 여러분.
네.
감정 표현해서.
감정 표현에서 인사를 한다, 여러분. 감정 표현에서 충성을 한다, 여러분. 감정 표현에서 안녕을 한다, 여러분. 어이씨. 눈보라? 바로 죽나봐. 야, 너 그거 어디서 구했냐? 어이씨. 야, 눈이 그거까지 뚫어? 눈이 그거까지 뚫냐고, 이거까지. 아, 저체온증에 시달렸어, 지금. 와. 안에 있어야 되구나. 몇 초 뒤에 끝나죠? 이거 하면 너무 어지러운데요. 최대한. 끝났나봐요.
아니요.
<laughs> 이거 뭐죠? 이거 버그인가요?
네.
이거 버그인가요? 이거 뭐. 어디? 어디로 오라고 여기까지 해놨잖아요.
왜
<laughs> 여기 모서리에 박혀있으면 돼요. <laughs> 모서리, 아, 진짜. 하지 마세요. 아, 축축이. 따따따라따따따. 따따따라따따따. 쳐보세요. 따라따따라다다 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오, 살았다.
오, 내 나갈 아니, 내.
<laughs> 방금 뭐죠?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. 그러면 송박!